의사일정 제이십사 항 안성시 곤충산업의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조정주 농업기술센터 소장님은 계속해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농업기술센터 소장 조정주입니다. 안성시 곤충산업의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제일 쪽입니다. 개정 이유는 중앙부처 건의 규제 발굴 및 개선에 따라 곤충산업의 상품화 기술 개발을 위한 지원 대상을 확대하고자 본 조례를 일부 개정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자료 이쪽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팔 조 제오 호는 상품화 기술 개발에 관한 사항으로 중앙부처 건의 규제 발굴 및 개선 과제 중 네거티브 규제에 해당됨에 따라 곤충산업의 상품화 기술 개발 지원 대상을 확대하고자 해당 사업 중 그 밖에 지원이 필요한 사업을 추가하여 신설하는 사항입니다. 안 제십 조 제이 항 제일 호는 자문위원의 전문성 확보를 위하여 해당자를 곤충산업 관련 분야의 전문가로 정정하였고, 안 제십 조 삼 항은 자문위원회 이 년 임기를 명확히 하였습니다. 그 외 안은 자치법규 위반 기준 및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에 따라 정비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자료 칠 쪽 비용 축에서 미첨부 사유서는 붙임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고, 어, 팔 조 관계법령은 곤충산업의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제십삼 조와 시행규칙 제이 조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 조 그 밖의 참고사항은 붙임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지난 구월 이일부터 구월 이십삼일까지 사전 입법 예고 결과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곤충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조정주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발언권을 얻은 다음 질의하여 주시기 바라며, 배석하신 과장 팀장께서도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정토근 의원님.
네, 정토근 의원입니다. 제출된 조례안 중 일부 조명이 불분, 불분명하다고 판단되어 제십 조 자문위원 제이 항 제이 호에서 대학 교수를 곤충과 관련된 대학 교수로 하고 같은 조 제삼 항의 경우 지속적인 자문위원 참여를 방지하고자 위원회 임기는 이 년으로, 이 년으로 한다를 위원회 임기는 이 년으로 하되 한 차례만 연임할 수 있다. 다만 위원회 사임 등으로 새로 위촉된 위원회 임기는 전임 위원 임기의 남은 기간으로 한다로 같은 조 제육 항의 경우 공정을 기할 수 없는 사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위원은 자문과 관련하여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있거나 공정을 기할 수 없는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자문에서 제외한다로 규정에 대하여 수정 및 신설 제안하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조정주 농업기술센터 소장님께서 수정한 부분에 대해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견 없습니다. 동의합니다.
어, 우리 의원님들이 또 이거 또 검토할 시간이 없으셨다고 말씀하실 것 같은데 이게 많지가 않아서 한번 좀 보시면 좋겠는데 지금 이거는. 네, 황윤희 의원님.
어, 앞으로 이런 일이 계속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일괄 그 앞, 예, 뒤로 미루는 게 어떠실까요?
요거는 요것만 검토하시면 되는 건데 그 그거는 검토하시고 그러면 그 우리 저 빠른 시간 내에 수정 의결하는 걸로, 예, 그렇게 할까요, 그러면?
네네. 네네네.
예, 요것도 이제 아까 말씀해 주신 것대로 우리가 수정 의결은 다 이제 됐는데 그 지금 그거를 검토할 시간이 시간을 달라고 하시니까 어 우리 그 어, 업무 청취 의회 그 저 업무 보고 할 때 그때 오전이든 오후든 그 시간이 좀 날 때 같이 처, 처리하는 것으로 보류.
이게 수정 조문이 올라올 때마다 관례적으로 그렇게 검토 시간을 주시면 좋겠다는 거죠.
예.
이 한 건, 건건이 얘기하지 말고, 네.
어, 예. 그래서 이번에는 그래서 저도 그런 생각 좀 하는데 요즘 그 어, 그래도 집행부에서는 좀 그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직도 시간을 좀 촉박하게 그 의원들한테 설명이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다는 의견이 좀 있어서 이거는 좀 다음부터는 그렇게 좀 진행하는 걸로 하고요. 이번 거 혹시 그 관련된 내용이 없으시면 이건 그냥 정리해 주시는 게 저희도 시간에 안 쫓길 것 같아서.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의견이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사일정 제이십사 항 안성시 곤축산업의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나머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 선포합니다. 자, 조정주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